다대포 할머니 집 갑니다. 태양아, 할머니랑 잘 놀고 있어? 태양이 어머님한테 맡기고 고기 먹으러 왔어요. 얼마만에 고기냐. 태양이 낳기 전에 먹고 고깃집은 처음. 오늘 친구가 보내준 디어로렌 로션 처음 사용했고요. <gasps> 손이 그렇게 먹고 싶어? 응? 손 좀 그만 빠세요, 태양아.
태양이 지금 자고 있고 시댁에서 집에 오자마자 씻기고 밥 먹이고 원래 밤잠을 트림시키고 조금 토닥토닥 거려주다가 눕히면 바로 잠들거든요. 거의 5분 안에 바로 잠들어요. 그래서 태양이 이렇게 제가 조금 트림 한번 시키고 저는 씻으러 들어가고 남편이 아, 재우겠거니 하고 천천히 씻고 나왔는데 완전 울어가지고 안 잔다는 거예요. 눕히면 바로 잠드는데. 그래서 뭐지? 또 아픈가 싶어가지고 열을 쟀는데 열도 안 나고 오늘 아침까지도 약을 먹긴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게 또 안 울다가 우니까는 왜 우는지 모르겠는 거예요. 진짜 잠이 오는 건지 아니면은 밥이 모자랐던 건지. 근데 밥이 모자랐으면은 밥 먹고 나서 바로 조금 울거나 했을 건데 그렇지도 않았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토닥토닥 거려주다가 하니까 또 바로 잠들더라고요. 그래서 잠이 왔는데 뭔가 그때 바로 그 시간에 안 누워가지고 바로 잠을 못 들어서 그렇게 울었나 싶기도 하고 완전 울고 입이 완전 네모내지고 서럽게 울어가지고 남편이랑 저랑 또 지금 걱정 한 바가지거든요. 그리고 콧물이 울면서 콧물이 이렇게 쭈루룩 이렇게 이만큼 흘렀거든요. 진짜 이만큼. 그래서 설마 감기인가? 이제 4개월 접종도 해야 되거든요. 4월 14일부터 접종인데 약을 먹고 있어서 그냥 약 다 먹고 나면은 해야겠다 싶어가지고 내일 소아과를 갈 건데 내일 한번 증상을 얘기해보고 내일 아침에도 콧물이 나거나 어제까지 약을 먹였으니까 그거 얘기해보고 접종하면은 가능하면 접종을 하고 아니면은 조금 더 있다가 해야 될 것 같아요. 벌써 지금 일주일은 지났거든요.
그래서 이게 더 늦춰져도 되는 건지 싶어가지고 일단은 물어보고 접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새 진짜 4개월 들어서 잠퇴행이 왔는지 종달기상이거든요. 종달기상. 항상 6시 넘어서까지는 무조건 자는데 6시 전에 무조건 일어나요. 그래가지고 잠퇴행이 온 건지 낮잠 변환기라고 하던데 태양이는 낮잠을 지금 아침 먹고 한 2시간 정도 자고 또 두 번째 수유하고 나서도 1시간 반? 이 정도 좀 1, 2를 낮잠 1, 2를 좀 많이 자는 편이거든요. 그리고 마지막에도 잘 때도 있고 안 잘 때도 있고 한 30분 정도는 자는데 근데 이 낮잠을 어떻게 줄여야 될지 아니면은 막수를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 고민입니다. 진짜 육아는 알다가도 모르겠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접종도 해야 되는데 지금 접종열 날까봐 접종 열이 나면 안 돼서 태양이는 열 나면 또 바로 소변검사 해야 되거든요. 일단 또 일주일이 지났고 약도 내일부터는 안 먹을 거기니까 잘 해봐야죠. 화이팅, 화이팅. 진짜 아프지만 않으면 되죠 뭐. 울면 열심히 달래주고 이제 4개월에 원더윅스가 엄청 많다고 하니까 그거 진짜 계속 생각하고 성장통이겠구나 계속 생각하고 있거든요. 남편이랑 저랑 또 화이팅 해서 다음 주도 열심히 육아해야 되겠습니다.
아야, 발로 막 엄마를 차고 있어요. <laughs> 재밌어요? 재밌어요? 태양이 병원 가고 있어요. 진료 받아보고 괜찮으면 오늘 접종하려고요. 4개월 접종. <laughs> 제발 접종하게 되면 열 나지 마라. 태양이는 지금 밥 먹고 있고 어제 콧물이 진짜 조금 나왔거든요. 그리고 항생제도 어제 아침까지 먹어서 다 괜찮냐고 물어보니까는 접종하는데 이상 없다고 해서 접종을 하고 왔습니다. 제발 열이 안 나야 될 텐데. 오늘 아빠 없이 저 혼자 다녀와가지고 아기띠하고 다녀왔는데 진짜 그 잠시 갔다 오는데도 너무 덥더라고요.
빨리 밥 주고 저도 밥 먹어야겠어요.
태양이는 이제 뒤집기가 아주 자동이에요. 눕히기만 하면 바로 뒤집거든요. <laughs> 거울에 비치는 태양이 너무 귀엽죠? 아, 주사 맞아서 그런가 힘든가 열도 없는데. 태양아, 이거 뭐야? 아, 이게 무슨 소리야? 이거 무슨 소리야? 이거 무슨 소리야? 바스락바스락 무슨 소리야? 바스락바스락 바스락바스락 소리 나네? 어? 어? 뿅뿅 소리 난다. 어? 뿅뿅 소리 나. 응? 어? 멱, 오, 아이고 서러워, 아이고.
응? 태양이 방으로 놀러 왔어요. 맞지? 태양아, 이거 뭐야? 태양, 이거 뭐야? 구슬이 대굴대굴대굴대굴 대굴대굴대굴 대굴대굴대굴대굴. 태양이 큰다고 힘들어. 오늘 주사 2대 맞고 와서 힘들어. 먹는 약도 먹었어. 어이쭈 힘들어. 바깥바람 쐴까? 아이고 시원해. 아이고 시원해. 맞지? 아이고 시원해. 아이고 시원해. 아이고 시원해라. 태양이는 컨디션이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원더윅스인지 ER인지 잠퇴행과 오늘 또 접종까지 해서 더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 보챔이 많아서 계속 열 체크하고 있는데 열은 안 오르고 있거든요. 밤에만 안 오면 돼. 열만 안 나면 돼. 울어도 돼. 열만 안 나면 돼. 괜찮아. 울으면 달래줄게. 밥도 잘 안 먹으려고 해서 그래도 오늘 몸무게 체크하는 날인데 몸무게는 늘었습니다. 7.9, 거의 7.8에서 7.9라서 200g 정도 늘었거든요. 먹느라 고생했어.
오늘 태양이 139일 차고요. 다행히 열은 새벽에 안 났어요. 좀 낑낑대는 소리 들려가지고 한번 들어가서 체크했더니 열 안 나고, 근데 중간에 제가 거실에서 잤거든요. 근데 거실에서 자다가 한 2시 반쯤 방귀 소리가 붕 들려가지고 어? 뭐지? 똥 쌌나 싶어서 다시 체크하니까 똥을 쌌더라고요. 그래서 화장실 가서 씻기고 다시 기저귀 갈아주고 재우고, 그래서 그래도 바로 잠들어가지고 괜찮았는데, 근데 거의 5시 좀 넘어서부터 계속 자다가 깨다가 자다가 깨다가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도 계속 자다가 깨다가 자다 깨다. 아, 진짜 너무 피곤합니다. 태양이 데리고 나와서 이제 기저귀 갈아주고 밥 줘야겠어요.
태양아, 일어났어? <laughs> 잘 잤어? 잘 잤어요. 나가서 밥 먹자. 방향전환합니다. 방향전환.
같이 계속 자자. 엄마 잠 와요. 엄마 잠 와요. 계속 자요. 주무세요.
아, 이 머리야. 아, 뭔지 알고 웃는 거야, 태양아?
저희는 오늘 결혼기념일, 결혼 3주년 기념일이라서 사진 찍으러 갑니다. 태양이 데리고 저번에 작년에 갔던 곳 가서 찍을 거고요. 갔다가 아웃백 가서 밥 먹고 들어올 예정이에요.
저희는 사진을 찍고 아웃백으로 갑니다. 근데 태양이가 너무 안 도와줘가지고, 아니 안 도와준 건 아니지만 잘 도와줬고 안 울고, 근데 너무 힘들더라고요.
좀 도와줬지 뭐.
저희가 사진도 찍고 태양이 계속 안고 해야 돼서. 태양이 지금 잠 오나 봐요. 그리고 또
못 산다.
한 장만 건지면은 잘 나온 것 같고, 다음에는 이제 그냥 사진 찍어주는 곳으로 가는 게 더 편할 것 같아요. 아쉽지만 저희 가는 곳 명지 정어리 사진관이라는 곳인데 사장님도 진짜 친절하시고 시간도 진짜 많이 주시거든요. 아쉽지만 다음 기회에 태양이 조금 더 크면은 그때 또 다시 가봐야겠어요. 태양이는 잠들었어요. 아이고 다행이다. 밥 맛있게 먹자. 먹으면 포장해가지고.
뭐라고
얼른 먹자.
응.
사진관에서 찍은 거 이렇게 샘플로 바로 주셨거든요. 태양이 보이시죠? 눈 감고 있는 거. 같이 찍으려고 하니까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진 빠졌습니다. 이렇게 남편이랑 저랑 다 살이 쪄가지고 아이고 어쩔 수 없지만 그래도 추억 하나 만들었고요. 이것도 냉장고에 붙여두려고요. 저희 냉장고에 작년에 찍은 사진 있거든요. 이렇게 작년에는 꽃다발을 들고 있었는데 지금은 태양이를 안고 있습니다. <laughs> 이렇게 또 여기 하나 더 붙여둘 거예요. 밥 먹고 아침 산책하러 나왔어요. 태양이 뱃살 너무 귀엽죠? 지금 자다 일어나서 완전 뾰루퉁한 표정. 오늘 1일 2산책.
정말이라고 이거? 여기 맞나?
어, 맞아. 2층에서 안 돼가지고 1층 내려와서 지금 하고 있어요.
태양이 병원 다녀왔는데 수신증 1기는 맞고, 그리고 제가 또 태양이가 약을 먹었잖아요. 그거에 대해서 말씀드렸더니 굳이 그 정도 상태로는 약을 안 먹어도 된다고, 항생제를 계속 먹으면은 나중에 진짜 요로감염이나 다른 병에 걸렸을 때 내성이 생길 수 있어서 기저귀 냄새로는 체크하지 않으면 좋겠다고, 그리고 열 나면은 그때 소변 검사하면 된다고 하셨습니다. 6개월마다 초음파 검사는 해야 되고 4월 달에 한번 찍어가지고 제가 또 찍으려고 하니까는 예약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병원에서 찍어도 되냐고 물어보니까는 그렇게 해도 된다고 해가지고 이번처럼 또 찍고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수신증 카페 막 물어봤을 때 수신증 아가들 비타민 먹어도 되는지 물어봤더니 태양이는 딱히 그런 큰 무리가 가는 게 아니어가지고 비타민이나 다른 거 제한할 필요는 없다고 하셨습니다. 특별한 문제될 건 없다고 하셔가지고 주기적으로 초음파 찍으면 될 것 같아요. 응? 알겠죠? 알겠어요? 알겠어요? 지금 태양이 너무 찡찡대고 저 없으면 또 바로 찡찡대더라고요. 옆에 사람이 없으면. 그래가지고 다른 일을 못하겠어요. 모자를 깜빡해가지고 손수건으로 이렇게 덮어놨어요. 햇볕이 강해서.